하은아. 오구 그랬쇼, 오구 그랬쇼. 빠빠빠, 아빠빠 불렀쇼.
엄마?
하은이 엄마 해봐. 마 했어, 마 했어.
엄마 보고 싶었어? 아니, 엄마 보고 싶었어?
어.
보고 싶었으면 네 해줘야지.
<laughs> 아, 그랬쇼.
네.
하은아, 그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있으니까 좋아요? 엄마 아빠랑 같이 있어서 좋아, 좋으면은 네 해야지, 하은이가. 네 했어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
하은아, 사랑해요.
물범이 아구 좋아. 아빠도 우리 하은이 사랑해요.
사랑해.
우리 하은이 아빠 사랑해, 엄마 사랑해. 아이, 예뻐. 우리 하은이 그렇게 볼 거야. 아이, 그랬어.
어디가?
하은이 어디가? 하은아, 엄마 어딨어, 엄마? 하은아, 엄마 어딨어?
뭐에 꽂혔는데 지금? 어, 하은이 거야. 어떻게 알았어? 그건 엄마 거.
그건 하은아 엄마 거야.